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1번. 자, 다음 중 옳은 걸 구하란 얘기죠. 자, 루트 25의 제곱근. 자, 얘들아. 자, 루트 25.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 루트 25는 루트 5의 자, 제곱이지. 그지? 루트 25란 루트 5의 제곱이고, 자, 제곱과 루트는 벗길 수 있다고 했지, 이렇게. 그래서 이 답은 뭐니? 루트 25는 결국 5란 얘기야. 그지? 우리 저번에 앞에서 어떻게 했어? 쌤하고 루트 a의 제곱은, 자, 제곱과 루트가 벗겨지면서 답은 a라고 했지. 그지? 이렇게. 자, 그래서 루트 25를 일단 풀어. 자, 루트 25를 풀면 그 답이 뭐였다? 5였죠. 5. 그래서 루트 25 대신에 우리가 뭐라고 적어준다? 자, 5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거는 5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야. 자, 5가 양수지? 양수의 제곱근 우리 바로 할 수 있죠. 어떻게? 풀마 루트 5. 그지? 그지? 그래서 풀마 루트 5. 그래서 1번은 틀린 얘기죠. 틀린 얘기. 자, 그 다음에 자, 2번. 아, 좀 복잡해. 자, 마이너스 8은 64의 음의 제곱근이냐라고 물었지. 자, 우리 이거 하기 전에 일단 64의 제곱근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음의 제곱근 나중에 생각하고 64의 제곱근을 한번 구해봐봐. 64의 제곱근은 뭐지? x는 풀마 루트 64지. 왜? 자, 64가 양수기 때문에 양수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64가 된다. 그지? 자, 그런데 한 번 더 가자. 얘들아, 루트 64는 64가 뭐의 제곱이야? 8의 제곱이지. 그럼 앞에서 했잖아. 제곱과 루트는 벗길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답은 뭐로 나와? 풀마 8로 나와. 풀마 8. 이해될까? 이해될까? 자, 따라서 64의 제곱근은 풀마 8인데 이 중에서 음의 제곱근을 물었으니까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8이죠. 그죠? 여기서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8, 양의 제곱근은 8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2번 답은 맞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일단 2번이 된다. 그지? 자, 하지만 자, 3번도 한번 봅시다. 3번. 자, 3번 한번 보시고 조금 지우고 해보자. 3번. 자, 49의 제곱근. 자, 49가 양수지? 자, 이제 할 수 있어. 49가 양수일 때 제곱근 얼마? 풀마 루트 49. 그지? 자, 근데 49는 뭐의 제곱이니? 7의 제곱이지, 7의 제곱. 선생님, 제곱과 루트는 벗길 수 있댔지? 그래서 이 답은 풀마 7로 나와. 그지? 그래서 49의 제곱근은 풀마 7이죠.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7 하나밖에 없잖아. 만약에 음의 제곱근이 마이너스 7이냐 하면 맞지만 여기서 그냥 제곱근은 틀렸지. 그래서 답은 일단 풀마 7이 없기 때문에 3번은 틀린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는 루트 16의 제곱근이다 라고 물었죠. 그러면 우리 루트 16의 제곱근을 풀기 위해서 루트 16을 풀어보자. 자, 루트 16이란 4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뭐로 나와? 4로 나오지. 그래서 루트 16을 그냥 4라고 하자. 자, 따라서 4의 제곱근. 자, 4의 제곱근 해보자. 4의 제곱근 얼마? 풀마 루트 4. 근데 4가 뭐의 제곱이야? 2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 답은 풀마 2로 나와야 되지. 그지? 그래서 4의 제곱근은 풀마인데, 자, 4의 제곱근을 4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틀린 얘기죠. 그죠? 맞지? 자, 5번. 자, 루트 9 일단 풀어야겠지. 루트 9는 3의 제곱이니까 3이지. 따라서 3의 제곱근을 먼저 구해볼게. 자, 3의 제곱근. 양수기 때문에 풀마 루트 3이다 라고 하는 거지. 그지? 자, 그 중에서 음의 제곱근을 물었으니까 우리 뭐라고 얘기해줘야 돼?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얘기해줘야 된다. 그지? 그래서 5번도 틀렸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봐. 우리가 자, A의 제곱근에서 바로 한번 해봅시다. A의 제곱근에서 자, A가 양수일 때 A의 제곱근은 뭐다? 풀마 루트 A였다. 자, 요거 뭐 개념만 기억을 해주면 되는 문제지. 그지?